우리는 노아 하면은 너무 잘 알잖아요. 그 노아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 술 취해가지고 벌거벗고 잤다. 이것부터 떠올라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보시기에 심히 좋아, 좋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지어놓으니까 하는 짓거리가 뭐예요? 계속 죄를 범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영향을 받아 무너지고 망가졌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쉽게 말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빠져, 세상의 쾌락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등졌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 빠-, 세상에 빠져버렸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도 그러잖아요. 이 세상을 배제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하나, 나를 본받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본받아야 할 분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인간들이 죄를 짓고 하지 말라는 것을 골라서 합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하니까 우상 숭배하고요. 또 하지 말라는 것을 골라서 하잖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근데 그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말라면 우리는 뭐 하고 싶어요? 더 하고 싶잖아. 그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 가운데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죄성이 남아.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라는 자를 택, 택하여, 택하여서 어떻게 구원의 방주를 짓게 합니다. 근데 무려 몇백 년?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읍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잖아요. 뭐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 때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에 칠하고 방주에 규빗이 나오는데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어마어마한 높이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방주가. 그렇게 짓게 하셔요. 그 백이십 년 동안 지을 때 이 사람들이 얼마나 욕을 하고 정신이 나간 사람이다, 도는 사람이다 했겠어요.
근데 딱 백십 년째 되는 날 방주가 완성이 되고 노아의 여덟 식구가 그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여덟 식구만 어떻게 해요? 구원을 받고 나머지는 왜? 방주가 너무 막 사십 일 동안 비가 끊임없이 밤낮 없이 쏟아졌기 때문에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 아라랏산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리라, 아라랏산이 어딘가 하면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터키입니다. 터키와 그 아르메니아 그 지역의 그 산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의 주무대도 터키입니다. 터키, 이라크, 이란 이런 데가 예수님의 그 활동했던 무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간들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만들어 놓으셨고 왜 죄를 지어서 쓸어버리셨을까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우리 그 인간은 죄를 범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면 안 범할 수가 없잖아. 누가 내 마음에 안 들면 삐쩍거리고 삐쩍거리고 토라지고 그러잖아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너나 할 것 없이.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구원의 방주를 통해서 인간들을 싹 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음이 편하시겠어요? 불편하시겠어요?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노아의 방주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세워놨다는 거예요. 이것이 본질이 아닙니다. 예표입니다. 예표. 장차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인간들의 죄, 죄 해결할 수 없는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 주시고 몸 찢고 피 흘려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그런 예표로 이 노아의 방주를 건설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노아의 방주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우리 노아의 방주는 여덟 명 그 자기네 식구들만 구원받았습니다. 살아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셔요? 예수 외에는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예수예요. 구원자는 예수, 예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그래서 예수를 믿는 거예요. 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 예수, 예수를 전하고 믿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분은 오셔서 만 백성, 이 세상의 인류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아멘.
왜? 하나님 죄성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요? 우리가 죄가 있으면 기도가 응답이 안 됩니다. 갈 수 있는 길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를, 그 휘장을 끊으신 분이 누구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승천하시고 부활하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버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기도만 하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응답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우리가 보이지 않는 천사가 있습니다. 천사가 그 금대접에 기도를 받, 우리의 기도를 받아갖고 하나님의 보좌에 갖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갖고 거기서 하나님이 보시고 때가 돼야 응답이 내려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먼저 우리의 심령을 깨끗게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또 우리 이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해야 돼요.
아멘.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된다고. 이 하나님은 우리 생각하고 틀려요. 우리는 막 그냥 뚝 뭐래도 떨어지면 좋, 좋다 그러잖아요. 뭐가 뚝딱 되면 좋다 그러는데 그렇게 하신 분이 아니에요. 내가 주님을 만나는 만큼 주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 살 먹은 어린애한테 돈을 일억을 맡기는 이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왜? 불안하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안 맡기셔요. 절대. 아예 아닙니다. 나는 그렇게 안 합니다. 아니에요. 그건 주님이 먼저 알고 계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인데 우리를, 우리의 심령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셔요. 진정 내가 복을 주었을 때 그것을 나를 위해서 쓸 수 있겠느냐고 물으시는 주님.
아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주를 위해서 쓰겠습니다.
아멘.
구체적으로 청사진이 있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쓰겠습니다. 영혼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겠습니다.
아멘.
이런 청사진이 분명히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요, 물질을 잘 안 주셔요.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우리는 이러잖아요. 아니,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잘 되잖아. 하는 일마다 뭐가 그렇게 피가 붙어서 그런지 잘 돼. 해가지고 막 잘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걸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니까 물질이 많으면은 막 하나님의 일을 잘할 것 같지만 사실은 어떻게 돼요? 거기서부터 타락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이 봅니다.
그래서 물질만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내가 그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있어야 돼요.
아멘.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바로 그걸 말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만약에 나에게 물질이 일억이 주어졌다. 그럼 당장 뭘 할 것인가? 딱 생각해보니까 뭐를 갖고 뭐를 어떻게 하고 막 이렇게 세상적으로 나가더란 얘기예요. 이것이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데 어떻게 구원해 주세요? 당신의 몸을 찢어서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날마다 그것을 들으면서도 그냥 날마다 교회 가면 이렇게 하는 말이야 통상적으로 이렇게 흘려보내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것이 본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만나야 되는 것이 뭐냐면 이 노아의 이 방주의 사건을 통해서 만나야 되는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쉽게 말해서 노아 때는 물심판으로 다 죽어버렸지만 마지막 때는 무슨 심판이에요? 불심판으로 죽어버리는 거예요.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그러면서 주님이 또 인생들을 생각하셔서 이제는 물로 사람을 쓸어버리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하면서 무슨 언약을 주셔요? 무지개 언약을 주십니다. 그럼 무지개 언약이 뭡니까? 너와 나 사이에 계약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 뭐예요? 물로 다시는 너를 쓸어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구원해 주겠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그것이 무지개 언약입니다.
아멘.
근데도 우리는 여전히 그 십자가는 생각을 안 하고 주님의 그 나를 구원하신 그 섭리, 또 그분이 왜 나를 구원하셨을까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멘.
그분이 창조물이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막 사람들 그래요. 무엇을 하지 말아라, 담배도 피지 말아라, 술도 먹지 말아라, 뭘 하지 말아라, 뭘 하지 말아라 막 이러니까 복잡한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더 심령이 깨끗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건강도 잊어버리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술, 담배 하는 사람보다 술, 담배 안 하는 사람들이 건강하잖아요. 왜? 절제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우리 보고 늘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은 항상 뭐라 그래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셔요.
근데 우리의 삶은 어때요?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삶이에요? 아니면 불평할 수 있는 삶이에요? 불평할 수 있는 삶이 더 많잖아요. 환경을 보면은 불평하고, 막 이게 보면은 언제 풀릴지 기약도 없는, 없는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그것은 우리의 생각일 뿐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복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해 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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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거와 상관없이 그저 나 잘 되기를 바래. 잘 되면 좋습니다. 저도 우리 성도님들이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 여러분들이 고통이 있어도 힘이 들어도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 얻어서 천국에 인도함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생각과 틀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되고, 물론 잘 되면 좋지요. 근데 잘 되면 어떻게 해요? 자꾸 세상에 빠져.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좀 불의 길을 걸어서라도 어떻게 해요? 고난이 있더라도 주님 앞에 구원받아서 천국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우린 그렇잖아요. 이 땅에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돈 잘 벌고 아파트 하나 있고 차 하나 있으면 그 사람은 출세한 사람. 거기다 빌딩이라도 있으면 갑부. 그리고 우리처럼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이런 사람들은 세상에서는 뭐라 그래요? 아무도 것도 없는 거지 중에 뭔 거지? 상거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부유한 자야. 왜?
아멘.
내 가슴 속에, 내 심령 속에는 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분이 나의 축복자가 되시고, 그분이 나의 호주가 되시고, 그분이 나의 전부가 되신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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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게 부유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보기에 여기 있는 목사가 가난해 보입니까? 부자처럼 보입니까?
부자처럼 보여요.
아멘. 바로 잘 보신 거예요. 바로 영안이 열렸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렇게 못 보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영안이 꽉 닫혀 있다고 보면 맞습니다, 거의. 그렇기 때문에 보십시오. 항상 뭐래요? 우리는 스마일, 웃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아멘.
이 땅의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죽을 때 가져갑니까? 못 가져가요. 자식들이 다 빼요. 돈 있으면 다. 아이고 우리 엄마 여기다가 꽂혀놨네. 오 우리 아버지 여기다가 꽂혀놨네. 다 빼버려요. 주머니 다 닦아놓아요. 그리고 가는 건 빈 몸으로 왔다 빈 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공수래 공수거라 그랬잖아요. 그냥 빈 몸으로 왔다가 빈 몸으로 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주님이 주어진 시간 동안 어떻게 되냐? 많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증거해서 그 영혼들이 구원받아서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 가운데 만나고 찬송 가운데 만나고 말씀의 양육 가운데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만나서 그들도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셔요.
아멘.
근데 여기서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슨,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이 노아의 방주는 여덟 명밖에 자기 식구밖에 구원하지 못하는 이런 초라한 방주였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구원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걸 믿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보면 주님은 항상 어떤 자들과 댕겼어요? 잘나고 돈 많고 이런 사람들과 다니지 않았습니다. 항상 병자, 외로운 자, 고통받는 자, 이런 자들과 같이 다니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어떻게 해요? 좀 괜찮은 사람, 멋진 사람, 좀 젠틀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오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어제도 우리가 전도하면서 만나봤지만 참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뭐 교회를 사천만 원 빼던데 어떻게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그런 분도 있고 막 그럼 자기 또 핸드폰은 뭐가 잘못된다고 공개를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야, 그래서 세상이 참 이 정도로 어려운 시대입니다. 경계하는 시대. 교회도 경계하고 사람을 경계하는 시대. 그래서 그분은, 그분들을 보니까 그분들은 전문가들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 곳에 교회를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한 번, 저기 한 번 쫙 깨고 있어요. 어디 가면 얼마를 주고 어디 가면 얼마를 주고 어디 가면 돈을 안 주고 밥만 주고 뭐 이거 쫙 깨고 있어요. 어제 딱 울프잖아요. 딱 물어보니까 딱 울프잖아요. 그래서 나보고 한마디를 하시는데 뭐라 그래요? 그 교회는 그 정말 돈 같은 걸 잘 줍니까? 라는 식으로 묻는 거예요. 그래서 No, 안 줍니다. 안 줍니다. 밥은 먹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분이 이제 이렇게 가셨는데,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전도하기에 매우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가 전도할 때 먼저 내 영혼이 살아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전도하니까 너무 기쁘잖아요. 너무 행복하잖아요.
아멘.
또 주님 앞에 뭐라도 좀 했다는 또 뿌듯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찌됐든 씨를 뿌려야 돼. 계속 뿌려야 돼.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건 주님이 하실 일이고, 우리는 씨를, 복음의 씨를 계속 뿌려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영혼들이 열매 맺을 때까지. 그런데 방해 요소도 많이 이제 따라올 겁니다. 오지만은 그걸 잘 극복하면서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라는 거, 이 땅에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구원자로서. 그렇게 예수를 꼭 믿어서 우리 다 같이 천국에서 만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이 땅의 삶도 풍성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